안녕하세요 여러분, 초보 유튜버 직시입니다. 너무 유명해서 이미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SD카드를 이용해서 파일을 옮길 일이 많은 분들을 위해 제가 구매한 샌디스크 카드 리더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느린 속도에 답답함을 느끼셨던 분들이시라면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해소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저는 카드 리더기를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기 전에는 사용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정말 많은 정보를 알아봤는데 이 제품이 칭찬 일색이더라고요. 크기와 무게에 대한 아쉬움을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꽤 있었지만 속도 하나만으로 그러한 아쉬움조차도 상쇄시켜 버리더라고요. 구성품은 너무 심플합니다. 카드 리더기 본체와 USB-C 타입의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이걸 연결만 하면 바로 다른 설정이 필요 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냥 꼽으면 되니까 다른 모든 것은 생략한다, 이런 느낌인데 너무 편하죠. 참고로 USB-C 타입을 구매하시게 된다면 필요시 별도로 USB-A 타입의 변환 젠더를 구매해 주셔야 합니다. 저는 아무 생각 없이 구매했다가 이게 C타입이라는 것을 개봉하고 나서야 알았습니다. 요즘 노안이 와서 구매할 때 글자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뒤늦게 A타입 변환 젠더를 또 따로 구매했습니다. 처음부터 C타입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라면 사양을 잘 보고 구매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샌디스크의 이 리더기는 SD와 micro SD의 경우 최대 312MB/s의 전송 속도를 지원하고 컴팩트 플래시 카드는 최대 160MB/s를 지원하는 전문가 수준의 성능을 통해 좀 더 효율적인 workflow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USB 3.0 및 2.0 포트를 지원하고 3.0 포트를 통해 2.0보다 약 10배 정도 더 빠르게 파일을 전송할 수 있어요. 저는 네이버에서 USB-C 타입으로 약 3만원 초반대의 가격으로 구매를 했고, 앞서 말씀드렸던 USB-C to A 변환 젠더는 3,000원에 함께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저는 A 변환 젠더는 따로 맥도도 코리아의 제품으로 9,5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좀 더 비싸니까 좋을 것 같았습니다. 샌디스크에서 함께 판매되는 3,000원짜리 제품을 구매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이 리더기가 없었을 당시에는 제가 USB 선을 꼽아서 파일 전송을 하다가 이 제품을 사용해보니 거의 뭐 홍콩을 다녀온 기분이었습니다.
리더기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금방 보여드린 전송 속도 영상이 이게 빠른 건지 느린 건지 판단이 잘 안 서실 거예요. 자, 이럴 때는 카메라가 있으시다면 USB를 꽂아서 한번 파일 전송을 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비교해서 보시면 속도를 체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속도를 비교해 봤는데 이 A타입 젠더는 따로 구매해서 장착하게 된다면 속도가 USB로 전송할 때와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네요. 이걸 왜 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USB-C 타입의 리더기는 해당 포트에 맞게 장착을 하셔야 그 본연의 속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이 너무 유명하기도 하고 리뷰 영상도 또 찾아보시면 이게 차고도 넘쳐서 더 길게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샌디스크 이 리더기 제품은 속도 면에서는 절대 실망하실 일이 없으실 거예요. 이 C타입에 이 변환 젠더를 꼽지만 않는다면 말입니다. 여타 다른 미니 사이즈의 리더기들보다 조금 크기와 무게가 있다는 점과 발열이 조금 생기는 것은 큰 문제점이 될 만해 보이진 않습니다. 이걸 무겁다고 들지 못할 사람이 이 세상에 존재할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럼 오늘도 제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